차가워. 뒤에 맥크리 와요, 솔자님?
나이스.
정말 조회수가 최저점을 달리고 있던데요.
왜 그런 말을 찍자마자 하는 거야?
아, 눌렀어?
어. 쌈야채 뭐 먹고 싶은데?
진짜 필요 없는데.
넌 쌈 먹지 마.
얼마 없네.
응.
맛이 있네, 무에.
나 인싸놀이 해야 되거든.
나 다시 해봐도 돼?
오. 아, 이거 찍고 있는데요.
근데 이거 내가 비율 이만큼. 오!
오,
약간 응. 먹어 취하겠다. 들고 들고 쳐야 된다.
안 되네.
내가 한번 해가지고 그런가 봐. 하나 더 사올까?
아니.
<laughs> 우와. 너무 귀여워. 가자.
아니, 박스가 아닌데.
배달 음식 언박싱. 초점 왜 안 잡히냐? 오빠 봄이다 봄. 가자. 너 밀당남이니?
난 뭐 먹지?
핫도그 맛있겠다.
어쩔 수 없어.
짜증나게.
예쁘잖아, 예쁘잖아, 나 예쁘잖아.
저거 하나로.
이어폰을 대고 난 쫀득 놀라.
치즈 엄청 많이 먹었네.
응.
기성용 선수가
나 너무 내복 입은 것 같아.
중원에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주는데요. 너무 잘해주고 힘을 보여줘야 됩니다.
저 끝.
맞아.
세팅돼요.
저렇게 안 해. 안녕하세요. GS25의 새로운 공식 모델
이게 가상인물이지?
응.
로지입니다. 1등 편의점 GS25와 함께하게 되어 정말 기쁘고 영광인데요.
진짜 원래
응.
왜? 손가락 튕기고 싶어. 팅, 팅, 팅.
어때? 성공한 어른 같지?
아니.
왜?